합성함수의 극한이 되게 되게 어렵습니다. 자, 근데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이 얘기입니다. 자, 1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가고 있어요. 누가? Fx가. X가 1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간다면 fx는 어떻게 된다? 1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가고 있다? 그렇다면 이때 fx는 누구한테? 0한테 다가갑니다. 0보다 어떤 쪽에서 가고 있어요? 0보다 위쪽이야, 아래쪽이야? 위쪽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0보다는 큰 쪽입니다. 그럼 사실 이거를 어떻게 쓰는 게 맞냐면 이때 limit fx라고 하는 것이 0보다는 큰 쪽에서 갑니다. gfx라고 쓰시는 게 맞는데 이 말까지 이해됐니? 그래서 gfx가 0보다는 큰 쪽에서 간다면 이 부분이 결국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잖아? 이 부분, 이 부분은 gx에서의 결국 같은 문자 x로 바꿔준다면 이 생각이야. 그래서 바로 사실 우리는 뭘 하죠? 문제 답지나 해설지 보시면 바로 뭐라고 돼 있어? 이 fx라고 안 써져 있고 그냥 x라고 써져 있어요. 이런 식입니다. 그럼 gx라고 하는 것에 x가 0보다 큰 쪽에서 간다면 얘는 얼마야? 1. 그래서 얘가 앞에 거가 1이야. 자, 뒤에 거 계산 한번 해봅시다. 뒤에 거는요, 이만큼인데 얘는 0보다 큰 쪽에서 다가간다면 얘야. 근데 자, 우리 이 생각해야 돼. 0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다가간다면 얘는 자, 얘 다시 한번 봐봐. 아까 전에 이 x가 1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간다면 이 치역이 누구한테 다가가? 0한테 다가가. 0보다 큰 쪽에서 다가가. 누구한테? 0보다 큰 쪽에서 다가가. 치역이 0보다 큰 쪽에서 다가가는 거야. 극한의 의미는요, 다가간다의 표현이야. 한없이 다가간다가 극한이었지. 한없이 다가간다가. 근데 이거 봐. 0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다가가고 있어. 이때의 치역이 얘 변하고 있어? 아니, 치역이 어떻게 되고 있어? 일정하게 누구한테 정해져 있어. 고정돼 있어. 1로 고정돼 있어. 얘는 극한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고 함수 값으로 계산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 값이 1이야. 얘가 1이야. 얘가. 그 차이야.
얘는 치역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극한의 극한을 계산해서 얘 극한 계산하는 거고, 얘는 합성함수의 극한이지만 치역이 변하고 있는 게 아니야. X가 다가오고 있더라도 치역은 계속해서 고정돼서 계속 고정, 고정, 고정. 이거는 극한이 아니잖아. 함수값이라고. 그치?
네.
그걸로 확인하시는 거라고. 괜찮죠?
네.
정리하시고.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뭘로 계산한다? F1로 계산한다. 그래서 0이다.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많이 헷갈려 하죠. 그래서 정답이 1 되는 그러한 문제였고. 자, 무엇이냐면요. 얘도 1보다 작은 쪽에서 누구 먼저 가냐면 여기 있는 얘부터 갈 거기 때문에 x가 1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간다면 이렇게 다가가는 거야. 그렇다면 얘는 누구한테 다가가고 있어? 마 1보다는 큰 쪽 작은 쪽? 큰 쪽에서 그치 다가오고 있습니다. 치역이. 그러니까 극한으로 계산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 마 1보다는 큰 쪽에서 다가오고 있어요. 쓰시고 fx 쓰시는 거야. 괜찮죠? 그러니까 마 1보다는 큰 쪽에서 다가오고 있어. 누구한테 가? 1. 그래서 틀렸다. 자, 다음 갑니다. 이번엔 1보다 큰 쪽에서 다가오고 있어요야. 그렇다면 그렇지. 1보다 큰 쪽에서 다가오면 이 치역이 변해 안 변해? 안 변하고 고정돼 있어. 그러면 얘는 함수값으로서 계산하는 거라고요. 극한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야. 극한은 한없이 다가가는 것인데 다가가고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얘가 얼마로? 마일로 고정. 따라서 이거야. 그냥 얼마야? 그치? f-1은 마이너스 1. 따라서 f-1은 마일이니까 니은 틀렸다. 항상 이런 문제 풀면은 이제 기역 니은에서 땅땅 틀려버리면은 불안해. 자, 그리고 나서 x가 마일보다는 큰 쪽에서 가는데 갑시다. 마일보다 큰 쪽에서 간다면 이렇게 다가가는 거야. 맞아? 그렇다면 마일보다 큰 쪽에서 다가간다면 얘는 누구한테 다가가는 거야? 1보단 작은 쪽, 큰 쪽? 작은 쪽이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그치? y값이니까. 그래서 1보다는 작은 쪽에서 다가가는 것이니까 다가가는 표현은 극한이야. 그래서 얘가 다시 한번 극한으로 표현하시는 거고 1보단 작은 쪽이야? 이 얘기야. 맞죠? 따라서 1보다 작은 쪽 얼마?
정답. 그래서 디귿 맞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자, 우선은 그 생각하는 거야. 야, 모두 존재하지 않으면 얘도 모두 존재하지 않는다. 이 얘기거든. 자, 얘 존재하지 않아. 얘 존재 안 해. 더한 것도 존재 안 해. 이건 사실 모르는 거죠. 그렇게 만들 수도 사실 있긴 해. 그렇게 만드는 편이 사실 제일 편하긴 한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그걸 반례라고 하죠. 반례 한번 들어볼까요? 자, 더했더니야. 근데 내가 지금 드는 반례는요, 사실 곱했더니도 사실 이것에 해당됩니다. 그런 반례예요. 내가 뭘 말하는지 너희 생각해봐. Fx를 gx를 됐죠. X가 a를 기준으로 a 왼쪽, a 왼쪽, a 오른쪽, a 오른쪽 이러면 이거는 사실 각각이 존재 안 한다, 존재 안 한다. 그런데 더했을 때도 존재한다가 돼버리고 곱했을 때도 사실 존재한다가 돼버려. 난 그런 예제를 든 거야. 반례를 들 때도 사실 반례는 사실 많이 들면 많이 들어볼수록 너희가 머릿속에 뇌리에 남거든요. 뇌리에 남는데 그 뇌리에 남는 것이 어떻냐면 그 좀 각인되는 그 반례가 좀 약간 겹쳐지는 게 많을수록 좋긴 해요. 사실 이런 거죠. 얘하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방금 얘기했듯이 더했을 때도 반례가 되지만 곱했을 때도 반례가 되는 예. 그런 예제를 드는 게, 그런 예제를 외워두는 게 사실 좀 더 낫죠. 자, 그 다음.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 니은 갑니다. 자, 얘의 값이 각각 존재하면 이라고 하였습니다. 야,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 이거 하나뿐이라니까. 뭐야? 수렴한다면 실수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다 성립한다. 야, 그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 F 더하기 2G limit 2F 더하기 G 이것이 각각 수렴한다면, 즉 이거를 알파라고 잡고 이거를 베타라고 잡는다면 너희가 이것을 가지고 limit F를 만들 수 있겠니? 이 얘기야. 만들 수 있어? 네, 만들 수 있어요. 네, 이거는 뭐 그 생각하시는 거죠. G만 없애고 그리고 이거를 F만 뭐 실수배를 한다. 그러려면 여기 2배 하셔야 되니까 2베타가 되시겠고, 그리고 나서 빼줄 거야. 그러고 나서 벌써 뭐 3으로 나누시는 뭐 그런 약간 그런 느낌. 뭐 정확히 안 써도 괜찮겠니? 하여간 실수배와 지금 뺄셈 정도만 이용했기 때문에 뭐 해도 상관없다? 상관없다. 지금 이 fx의 극한을 구하는 데는 당연히 존재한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돼요. 하지만 디귿은 보세요. 디귿은 어떻죠? 앞에 있는 그 존재한다, 존재한다 두 개를 가지고요. 뒤에 있는 것을 만들어버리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돼? 나눠야 돼. 내가 나눌 때는 뭘 조심해라? 분모 0이 아니다. 근데 그 극한값이 0이 아니다. 이런 얘기 있어? 없어요. limit f가 0이 아니다. 이런 얘기가 있어야 된다고. 이 명제에는 그 얘기가 없잖아. 그래서 디귿은 잘못된 거야. 정답은 그래서 니은만 맞다. 정답이 됩니다. 괜춘. 네, 5분 쉬었다가 쉬시고요. 개념을 우선은 얘들아 이거 갈게요. 자, 얘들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얘 이거를 보통 딱 바라보시면은 너희가 거의 그냥 대부분의 문제가 그렇습니다. 어떻게? 선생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한다? 치환하시는데 그거를 딱 마이너스 t로 치환합니다. 괜춘. 그럼 이렇게 치환하시는 순간 식이 limit t는 어디로 간다? 무한대로 간다. 앞에 거는 루트 t제곱 더하기 7t 플러스 10 마이너스 t 됩니다. 항상 극한의 기본은 무엇이다? 대입이다. 항상 극한의 기본은 대입이다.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이유도 대입이다. 자, 그래서 얘들아 대입하는 게 기본이라고 했습니다. 항상 그래서 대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대입하시는 순간 앞에 있는 얘가 어디로 가? 얘도. 그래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입니다. 왜냐면 얘가 비스무리하게 커지는 1차식 마이너스 1차식이야. 아, 비스무리하게 커져요. 이 생각이고, 그래서 얘를 변형하시는데 어떻게 하자? 무슨 화? 네, 유리화 들어갑니다. 분자에 남는 것은 7t 더하기 10. 분모에 남는 건 얘에 대한 켤레수니까 t제곱에다 더하기 7t에다가 더하기 10. 여기다 플러스 t 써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분모는 루트 1 더하기 1분의 7. 정답은 정답입니다. 자, 다음 갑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내가 지금 궁금한 건 마일보다 마일 마이너스 쪽으로 갈 때 갑니다.
자, limit 한 다음에 x라는 것이 a보다는 큰 쪽으로 갈 때 f 한 다음에 x 아니죠? x 플러스 3 이것입니다. 할게요. 자, 우선 이것부터 갑니다. A, x가 마일보다는 작은 쪽에서 갑니다. 그 얘기는 얘가 뭐야? 결국 마일보다는 작은 쪽에서니까 이렇게 들어간다. 마일보다는 작은 쪽, 작은 쪽, 작은 쪽, 작은 쪽. 누구한테 다가? 마이. 그렇죠. 그래서 A가 마이야. A가 마이. 자, 얘가 마이라서 결국엔 마이보다 큰 쪽으로 간다 이 얘기고. 그럼 x가 마이보다 큰 쪽이야? 아, x가 마이보다 큰 쪽으로 갈 때 바꿨을까요 그냥? X가 마이보다 큰 쪽으로 갈 때 이렇게 가시는 거고요. 자, 그럼 바로 갑시다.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무엇이냐면 여기다 그냥 그대로 대입 한번 해보세요. 무슨 말이냐면 얘는 몇보다는 큰 쪽이야? 1보다는 큰 쪽이죠. 괜찮죠? 대입하시는 순간 1보다는 큰 쪽입니다. 그러면 1보다는 큰 쪽에서 가는 순간 누구한테다가 얘는 그냥 1인 거죠. 정답 그래서 1입니다. 괜찮? 다음 갑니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요거? 요거 얘들아 요거 상관없어요. 어차피 같은 곳으로 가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겁니다. 없는 겁니다. 같은 곳으로 갈 거예요. 이거는 상관없어요. 내가 이거 설명해 줬었니?
저 뭔가 이거 데자뷰 같은데요?
아, 지금 8번이라고요?
예, 8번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근데 8번이었는데 이거는 보통 애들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풀고 나서 얘가 답을 맞춰봤어. 답을 맞춰봤는데 <clears throat> 풀 때는 아무 느낌 없이 그냥 정답 이거네 하고 넘어갔던 문제야. 8번이야 이게. 8번인가 그래. 10번 안쪽이야. 그래서 정답 이거네 하고 넘어갔어. 그리고 나서 정답을 확인해봤는데 정답이 아니었던 거야. 그래서 선생님 이거 왜 정답이 아니에요 라고 했던 문제였어. 되게 많이 그랬어요.
왜 안 풀리지?
되게 많이 그랬어요.
잘못 푼 거네요.
네, 잘못 푼 겁니다.
지영이는 이과에서 아예도 맞출 거야.
신기한 일이야.
맞추라면 이던데.
<laughs>
아니야. 이거도 아니야. 1, 1번은 안 나올 거야.
저게 내 기억상 4, 5번이 아니었거든.
1, 1번은 안 나올 거야.
내 기억상 저거 1, 2, 3번으로
자, 우선은 이거를 내가 푸는 방법을 알려주고 애들이 잘하는 실수를 알려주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알려줄게요. 뭐부터 알려줄 거냐면 요거부터 알려줄게요. 아니, 내가 아래 거 아니야. 아래 거 안 풀 거야. 아래 건 아니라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위에 거를 설명하면서 애들이 잘못하는 개념 중에 아, 이런 개념은 하면 안 돼를 먼저 알려줄게요. 알았죠? 위에 걸 먼저 풀어드릴게요. 이게 14번이죠. 위에 걸 풀어드릴게요. 자, 우선은 너희가 알고 있는 것은 수렴하는 것에 대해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얘네들 해도 상관없어요. 실수배도 상관없는데요. 나눌 때만 0이 아니셔야 된다. 분모가. 그렇다면 우리 이것을 가지고 우리 알 수 있는 것은요. 얘에 대한 역수는 얼마로 간다? 0으로 간다. 이것을 압니다. 그래서 얘 역수가 0으로 간다는 것을 이용해서 이거는 좌변끼리 그냥 곱하고 우변끼리 곱한다에 의해서 식 하나가 나오죠. 어떤 게 나오냐면 limit 얼마죠? 3 마이너스 2배의 얼마분의 F분의 G 했더니 얼마다? 0 나온다. F분의 G가 얼마야? F분의 G가 얼마야? 아니지. F분의 G가 얼마야? 2분의 3이지? F분의 G의 극한이 2분의 3이지? 내가 말하는 건 F분의 G의 극한이 2분의 3이지? 선생님 그건 어떻게 그래요? 어차피 limit 3은 3이잖아. Limit 한 다음에 3은 3이잖아. 그럼 이거를 변, 변 빼면 이것만 남잖아. 거기서 마이를 나눠주면 실수배 나눠주는 거니까 결국 이것에 대한 극한은 2분의 3이지. 어쨌든 그런 식으로 된다야. 그치? 된다가 나오니까 F분의 G의 극한이 결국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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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로 나눴을 때 마2 더하기 6, 1 더하기 얘가 2분의 3, 얘가 2분의 3을 대입하셔서 계산하면 2, 계산하면 3. 계산하니까 7분의 계산하면 7. 그래서 1인 거야. 야, 혹시 풀었는데 1번 나온 사람? 네, 1번이 제일 오답이 많았고요. 1번으로 풀고 나서 난 제대로 풀었어 하고 정답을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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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하는데 틀리고 나서 이거 왜 틀렸어요? 라고 하는 물음이 되게 많았어요. 왜냐하면 내가 왜 틀렸는지를 알겠어요. 뭔지 알려드릴게요. 자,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이겁니다. 두 가지 풀이로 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얘가 어디까지 갔냐면 여기 있는 얘를 가지고 여기 있는 여기 똑같이 갔어요. limit f분의 1 얼마야? 0이죠. 괜찮죠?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곱하시니까 결국엔 남는 식은 limit 얼마? 1 마이너스 f분의 g가 얼마다? 아니지. 0이다. 그래서 f분의 g는 얼마다? F분의 g의 극한이 그렇지 1이다. 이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이 생각을 하면서 와 기쁘다 기쁘다 하면서 이거를 싹 집어넣고 난 다음에 싹 집어넣으면 f-g 형태가 딱 나오니까 3 정답 이러면서 이렇게 많이 찍었어요. 이렇게 안 했어? <laughs> 어떻게 나온 거야? 근데 그러니까 얼마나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풀었어?
내가 혼자 걸린 게 아니었나?
이 함정이 진짜 진짜 많았었고, 선생님 이것이 봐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1을 여기다 집어넣고 집어넣고 하니까 결국엔 f-g만 남았어요. 아, f-g는 여기서 3이라고 했기 때문에 3이 정답이에요. 이게 되게 많았던 오답이고, 그럼 제대로 푸는 건 우선 이게 왜 잘못됐는지부터 얘기할게. 왜 잘못됐냐면, 왜 잘못됐죠?
그러니까 그 식이 안 보여요.
왜 잘못됐죠? 이거 왜 잘못됐죠? 이거 1 나온다 맞아요. 역수에도 당연히 1 나온다 맞죠?
H 0이
<laughs>
너무 상큼하게.
내가 아까 전에 뭐라 그랬지? 뭐 할 때만 limit 나눠 쓸 수 있다? 극한, 그래, 극한 값이 있을 때인 수렴할 때만 나눠 쓸 수 있다야. 이게 얘로 나눠 쓴다는 얘기는 limit f g분의 f g f분의 g 나눠 쓴다는 얘기는 요렇게 나눈다는 얘기거든. 얘 각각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너희가 알아? 모르죠. 너희가 아는 건 요거 극한값이 1이다, 요거 극한값이 1이다인데 이거를 각각 나눠 써버리고 여기서 찢어 쓴 다음에 해버렸으면 안 된다야. 안 된다야. 이걸 찢어 쓰는 이 순간 잘못된 거야. 얘랑 얘랑 같아지는 그 순간이 잘못된 거라고. 아셨나요? 그러면 이거를 제대로 풀려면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이게 그렇지. 4번이 나오기 위한 정답은 이게 4번 정답이거든. 나오기 위한 정답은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쟤를 가지고 통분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limit g f 곱해주고 f 세제곱 마이너스 g 세제곱인데 이것은 limit f 마이너스 g라고 하는 거 냅두시고 여기는 f제곱 더하기 fg 이거는 뭐 곱셈 공식이니까 방 내가 쓸게요. 그리고 fg는 어차피 gf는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맞죠? 이것을 가지고 어차피 여기 곱셈이니까 이렇게만 봐주시면 요만큼이 1, 요만큼이 1, 요만큼이 1. 맞잖아. 1, 1, 1이니까 얼마? 3에다가 얘는 얼마라고 했어? 3이라고 했으니까 그제서야 찢었을 수 있다야. 1로 수렴하고 1로 수렴하고 1로 수렴하고 얘는 3으로 가. 그러니까 3 곱하기 3 정답은 9야. 자, 마지막 하나만 더 하고 끝낼게요. 17번. 거리를 dx라고 할 때 이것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 야, dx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써줘야 된다. 루트. 야, 이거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이니까 3x-1이라고 하는 것의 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것의 제곱이고 이거를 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얘가 루트 벌써 써버렸네. 얘가 5x고 얘가 3x-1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제곱인데 어차피 이걸 딱 바라보시면 너희가 보이시는 게 있어야죠. 왜 유리화를 해야 돼가 중요하죠, 사실. 맞아요. 여기는 얘하고 여기는 얘하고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고 얘가 비스무리하게 커지는 무한대 형태입니다. 그래서 유리화해서 얘의 극한값을 계산하는 거야.
아셨죠? 여기까지만 합시다. 네, 오케이, 오케이.